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아, 여기는 어, 경남 어, 창녕 쪽에 있는 어, 요 옆에는 낙동강이고 어, 여기에 그, 그 땅이 복세 땅이 돼가 좋은 토질에 어, 이게 논을 논으로 쓰면서 어, 봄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 어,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예, 봄 감자를 심어서 이렇게 그 심고 이렇게 예, 폭폭 눌러놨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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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보면 어, 폭폭 파인 그 흙을 올리가 꼭꼭 눌러놨습니다. 예, 그래서 에, 감자를 심을 때 꼭꼭 눌러야 발화가 잘 된다. 그냥 이어놓고 서벅서벅 흙만 올리면 발화가 안 된다. 그래서 어, 여기는 감자를 심고 꼭꼭 눌러놨습니다. 어, 옴탁옴탁하게 옴탁옴탁하게 꼭꼭 눌러놔서 어, 발화가 잘 되게 했다. 에, 그 이, 이 여기에 있는 농장 그, 어, 대표님께서는 어, 작업을 그 지시를 할 때 그래 꼭꼭 눌러 한 것 같다. 예, 그리고 현재 지금 그 밭에 그 수분 삼십삼 점 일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일팔, 온도, 어, 영상 십 도 구 분 나옵니다. 다시 이씨람 측정 발로 밟았습니다. 여기 그 땅이 서벅서벅하기 때문에, 어, 비료량이 얼마나 있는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씨가 일 점 육까지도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땅이 서벅서벅한 데는 그 찝어보면 또 이씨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수분이 삼십오 퍼센트면 감자가 발화 잘 되는 아주 조건이 좋습니다. 그 수, 수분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씨가, 어, 땅이 그 푹, 어, 로타리 치고 개군 작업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 이씨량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그 여기 봄 감자를 심어서, 어, 이렇게 에, 에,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가 봄 감자 심을 때 그 시비량을 따라서 생산량이, 에, 결정이 됩니다. 에, 그 황금알농법에서는 그 이씨 값을 우리가 복합비료 한 포가 이씨가 영 점 팔, 그 이씨량에 따라서 생산량이 다르다. 어, 그렇게 해서 비료가 너무 많을 때는 그 감자가 그 뿌리 발, 발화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감자를, 어, 백 평당, 어, 복합비료만 쓸 때는, 어, 세 포 이상 쓰지 마라. 그 비료를 써도 이씨값이 올라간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우리가 그 사용하는 그, 어, 우리가 하-, 단 한 번에라든지 오래 갈아진 한 포라 그 완효성 비료가 있는데, 어, 그 비료를, 어, 몇 포 이상 쓰니까, 어, 인산가리 성분이 많더라. 에, 그래서 인산가리가 많을 경우에 또 장애가 되더라. 에, 그래서, 어, 인산가리가 좀 적은 비료, 어, 한 번에 척조, 어, 질소 함량이 삼십이 퍼센트짜리, 어, 그런 비료. 그래서, 어, 백 평당 코팅 비료, 완성 비료는, 어, 두 포를 써도, 어, 참 좋더라. 그리고 기비로서, 어, 요소를 두 포를 써도 참 좋더라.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릴 수 있고, 어, 그리고 그 시비량에 따라서 감자 생산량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료 쓸 때는, 어, 그 합당한 양을, 어, 사용하는 게 좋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반갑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어, 지금 오늘, 어, 감자를 심어서, 어, 지금은 안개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뿌옇게. 그 지금 이제 비닐을 덮으려고, 어, 농장 대표님께서 비닐을 갖다 놨는데, 어, 이렇게 감자를, 봄 감자를 심어서 봄에, 에, 오, 유월 달에 출하하는, 어, 우리는 좀, 어, 남부지방이 따뜻하니까 좀 일찍 뺍니다. 그래서 모내기를 하는데, 그래서, 어, 지금 심어서, 어, 수확 때까지 날짜가 얼마 안 됩니다. 이 말은 이월 이십일, 삼월 이십일, 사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 석 달 동안에 수확하는 거죠. 그래서, 어, 석 달 동안에 수확하기 때문에 그 비료를, 비료라든지 영양 함량을 맞춰야 된다. 에, 그래 본다면 우리가 만작을 할 거냐, 어, 우리가 조기 수확할 거냐에 따라서 비료량이 또 다르다. 그리고 질소가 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조기 수확하려면 엽면 시비로서 가리를 살포해서 잎의 그 순환을 더 빠르게 해주면 된다. 아, 그렇게 또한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가 만작을 한다고 봤을 때, 에, 감자가, 어, 비료를 얼마를 먹어야 되느냐. 백 평당, 어, 코팅 비료, 어, 완효성 코팅 비료, 어, 단 한 번에 오레가 한 포로, 어, 이런 걸 써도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한 번에 척척하는 비료가 있습니다. 질소 함량이 삼십이 퍼센트 올 코팅 비료, 어, 그런 비료를 썼을 때는, 어, 녹아 나오는 비료 양이 더 폭이 적습니다. 어, 삼 개월 정도 가기 때문에, 예, 그런 비료를 썼을 때는, 어, 시비량을 더 늘려야 된다. 그래서, 어, 올 코팅 비료, 어, 삼십이 퍼센트짜리 두 포, 요소 두 포, 그 네 포를 쓴다면, 어, 감자가 생산이 더 늘어납니다. 그러면 올 코팅 비료를 우리가, 어, 썼을 때 장애가 없다면, 어, 세 포를 쓰고 요소 두 포 썼다면 더 우리가 그 추비를, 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시비량에 따라서 우리의 생산량이 달라진다. 에, 그래서 우리가 그 감자를 심을 때, 텃밭에 심을 때는, 어, 우리가 그 올 코팅 비료를 못 사면, 삼십이 퍼센트 못 사면, 어, 단 한 번에나 오래가나, 어, 질소 함량이 높은, 어, 코팅 비료, 어, 그런 비료들은, 어, 질소만 코팅이 되고 인산가리가 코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산가리가 코팅이 되면 더 시비량을 늘릴 수 있다. 그리고 요소는 넣으면, 어, 백 평에 두 포 이내로, 어, 해야 된다. 왜 두 포를 쓰냐면 감자는, 어, 종구가 크고, 어, 저온성 작물이기 때문에 어릴 때 뿌리를 많이 뻗어서 비료를 많이 먹습니다. 근데 고추는 여름에, 어, 한, 잘 자라고 감자는 더우면 안, 못 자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감자는 심을 때 비료량과 고추가 다르다. 그래서 비료량이 적으면 감자가 질병을 많이 합니다.
잎 두께가 얇아서 일액을 맺어서 일액에서 물방울이 타고 내려서 감자 줄기가 말라 죽는 병이 많이 생겨요. 그거는 어, 일액 속에 들어있는 어, 아미노산 단백질 때문에 그렇다. 그거는 시비량이 작아서 그렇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적정 시비량을 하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감자를 심을 때는 꼭꼭 눌러 심어야 된다. 그래야 발화가 잘 된다. 예, 그리고 어, 봄 감자를 이렇게 일, 일찍 심었을 때는 우리가 이중 비닐을 씌우고 어, 그리고 구멍을 뚫어 놓고 그 다음에 어, 이중으로 어, 부직포를 덮어서 봄 어, 너서리를 막은 장치를 어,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에, 조기 수확할 수 있다. 에, 그렇게 말씀드리고, 에, 그래서 에, 우리가 적정 시비량이라는 게 아, 더 많이 우리가 세분화돼서 어, 연구가 많이 돼야 된다. 에, 그래야만이 우리나라에 재배되는 농산물이 안정화를 찾을 수 있다. 에, 그렇게도 말씀드리고, 에, 그렇다면 에, 우리가 비료를 어, 뭐 어, 얼마를 썼느냐에 따라 생산량이 바뀌기 때문에 어, 비료의 선택이 아주 중요하다. 어, 그렇게 어, 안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보, 어, 감자가 올라왔을 때, 감자가 올라왔을 때, 에, 그때는 어, 잎에다가 엽면시비에서 잎을 두껍게 만들어서 대사작용을 더 빨리 해줘야 된다. 그래야만이 뿌리가 비료를 흡수를 잘한다. 에, 그리고 어, 감자가 어, 구멍을 뚫어서 올라왔을 때 이파리가 한 이십 센티미터 됐을 때, 에, 그점 정도에서 뿌리가 골바닥을 많이 안 뻗어 나왔을 때는 어, 백 평당 어, 요소를 흙골에 한 포를 줘도 괜찮다. 에, 그래야만이 에, 뿌리가 더 많이 뻗어서 어, 비료 잘 흡수한다. 에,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그리고 어, 엽면 시비는 어, 칠 일에서 약 십 일 간격으로 어, 해주면 어, 대사작용이 더 빨라지고 어, 품질과 어, 상품성이 좋아지고 다수확을 할 수 있다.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창녕 지역에서 어, 감자, 봄 감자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